이번 영상은 진심 어린 사과와 감사 그리고 분노를 담은 영상입니다. 먼저 족저근막염이란 새로운 이슈가 생기며 예비군 훈련을 미루게 된 관계로 전 시간이 비게 되었고, 그렇게 강화데이 기념 대리강장 컨텐츠를 해보기로 합니다.
네, 그러지 말걸 그랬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셨고 저는 진행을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계정별로 강화한 경과를 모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시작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강화는 결과가 좋은 분이 다섯 손가락 중 하나를 뽑을 정도라 정말 다소 불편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가 신청해주셨지만 거절한 분들, 또한 신청해주셨지만 결과와 금액의 부담으로 못해드린 분 모두에게 정말 죄송하다고 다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3카. 3카는 솔직히 가볍게 붙어줍니다. 3카는 요쯤에서 스킵 딱 누르면 붙어주고, 필포든 4카도 가볍게 원트에 깔끔하게 붙! 아, 2트까지는 2등 나옴. 어! 에바다. 가자. 일단 3카까지만 깔끔하게 다시 복구를 시키고, 이번에는 진짜로 깔끔하게 필포든 원트에 붙! 일단은 저는 홀란 3카를 붙이고 4카까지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그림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링 홀란 4카. 엘링 홀란 4카. 솔직히 이 정도면 55%이기 때문에 풋! 일단은 오스만 뎀벨레 2카 상한의 3카드 가볍게 3카를 강화해서 원트에 깔끔하게 먹어주고요. 그렇지. 오스만 뎀벨레 4카 한 방에 깔끔하게 주인분 기분 좋게 풋! 4까지는 다시 가볍게 가볍게 복구를 딱 시킨 다음에 오스만 뎀벨레 4카 2트니까 인제 진짜 55%면 깔끔하게 붙을 때 됐다 풋! 아니 이거 맞아요? 하나만 하거든요. 심지어 지금 색깔도 겁나 이쁘거든? 가자 진짜! 저 한 번도 안 합니다. 가자 8카! 일단은 근데 시작했으니까 가볍게 음카까지 원트 라인으로 붙이면서 올라갈게요. 일단 4카 벽을 가볍게 리디거로 원트에 이렇게 깔끔하게 뚫어줘. 다시 한번 4카 이번에는 진짜로 가볍게 붙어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토니오 리디거 25 TOTS. 솔직히 억까 진짜 많이 당했다. 이제 50% 확률이니까 한 번에 깔끔하게 줄여. 솔직히 오늘 이거 터진다? 진짜 신고해야 돼. 나 신고할 거야. 장난하나 진짜.
와, 2카 붙였다. 3카까지 이렇게 붙었어야지, 아까도. 지금 가자, 살라 4카. 제발 원트에 풋! 오늘 왜 이래? 다시 복구. 이제 붙으면 본전은 찾거든요. 이제 붙을 때 됐지. 붙을 때 됐지! 모하메드 살라 4카 이번에는 진짜 제발 풋!
와우.
됐어. 아, 드디어 하나 붙었어. 드디어. 막힌 혈이 쫙 뚫렸잖아 지금. 막힌 혈 뚫렸는지 보러 가자. 우스만 뎀벨레 4카 원트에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일단 3카 다시 복구시키고 4카 바로 갈게. 네? 가자. 뎀벨레 4카 미패 바꾸고 첫 번째 try 가자. 뎀벨레 4카 미패 바꾸고 개빵 미패 터지면 바로 집에 찾아갈 듯한 미패로 풋! 인제 붙고 은카 붙이면 딱 깔끔하게 마무리야. 인제 붙고 인제 붙고. 4카 7카 try 하더라고요. 2카 7카 try.
Let's go!
진짜 가자. 크레스포 7카. 양쪽에 딱 7카 배치해서 느낌은 좋거든요. 7카 제발 가자! 에르난 크레스포 엘리 시즌 7카가 제발! 오늘의 결과가 좋지 않아 앞으로의 신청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신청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웹툰 많이 보시죠? 이번에 탑툰에서 쿠폰만 등록해도 5,000원 상당의 무료 코인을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맨날 돈 내고 보지 마시고 탑툰 들어가셔서 쿠폰란에 장씨아저씨 5글자 입력하시고 야무지게 무료로 웹툰 즐겁게 탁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인증샷과 함께 피파 닉네임을 장씨아저씨 채널로 보내 일주일에 한 번 진행하는 100분 대강 이벤트도 같이 신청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 화요일 생방 중 추첨을 진행할 예정이며 100분 강장은 일주일 중 주인분과 상의 후 날을 잡아 진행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한 번만 참여하셔도 4번의 추첨 모두 자동으로 참가가 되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결과는 참담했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저에게 신청해주셔서 저 때문에 재앙을 맛보신 분들은 앞으로 다신 이런 억까 없이 다 붙으시는 좋은 결과만 나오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끝.